발품대행소 거기. 안녕하세요. 발품대행소 거기입니다. 발품대행소 거기가 찾은 이번 현장은 흑석 3구역에 자리한 흑석 리버파크 자이입니다. 총 1772세대 규모로 조성되는 흑석 리버파크 자이는 이 중 357세대를 일반에 공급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분양가로 주목받고 있는 흑석 리버파크 자이는 흑석뉴타운 가장 안쪽에 위치하고 있어 역과의 거리가 멀고 언덕 위에 자리하고 있어 입지 환경이 좀 떨어지는 것 아니냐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하러 와봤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흑석 리버파크자이는 도보통학권 아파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단지에서 가까운 초등학교와 중학교로 가보겠습니다. 나중에 아파트가 준공되면 321동이 들어설 것으로 보이는 단지 남단 UME 아파트 건너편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언덕을 따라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현장 주변은 펜스가 쳐져 있어 일부 구간은 차도와 인도가 정확히 구분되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어린이 보호구역 표시가 있고 500m 전방에 30km 과속단속 카메라가 있는 것으로 보면 학교가 가깝다는 표시죠. 여기서 50m쯤 내려가면 길 건너에 흑석 한강 센트레빌 2차가 나옵니다. 총 936세대로 구성된 흑석 한강 센트레빌 2차는 지난 2012년 12월 입주한 현재 입주 9년차 아파트입니다. 흑석 한강 센트레빌 2차 앞쪽 상가가 끝나는 지점 너머로 을로초등학교 건물이 보입니다. 서달로로 올라오면 흑석 리버파크자이 단지 초입과 만나는 곳인데요. 이곳 건너편에 을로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길 하나 건너에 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 아파트네요. 물론 단지 남쪽이나 동쪽 끝에 있는 동에서는 단지를 가로질러 오는 시간을 감안해야 되겠죠. 을로초등학교 교문 건너편으로 바로 중앙사대 부속중학교 후문이 있습니다. 후문에서 정문 쪽으로 가다 보면 길 건너에 흑석뉴타운 롯데캐슬 에듀포레 아파트가 있습니다. 2018년 3월 입주를 시작한 롯데캐슬 에듀포레는 총 545세대 규모입니다. 중대부중 후문에서 90m쯤 내려오면 학교 정문입니다. 흑석 리버파크자이는 초등학교와 중학교 모두 걸어서 다닐 수 있는 학세권 단지라고 할 수 있네요.
중대부중 정문을 지나면 길 건너 롯데캐슬 에드포레 단지 옆에 흑석동 복합도서관 신축 공사 현장이 보입니다. 지난 2월 착공에 들어간 흑석동 복합도서관은 지하 2층부터 지상 5층 규모로 지어지는데요. 어린이집, 북카페, 문화자료실, 일반자료실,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됩니다. 특히 미세먼지가 심한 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실내 어린이 공원도 조성한다고 하네요. 내년 9월 개관 예정입니다. 도서관 뒤쪽으로는 중앙사대 부속초등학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중대 부속초등학교를 지나면 중앙대학교 병원이 나옵니다. 연면적 약 79,000제곱미터 규모의 중앙대학교 병원은 중앙관과 다정관 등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현재 776병상과 입원실 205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뉴타운 내에 대형마트는 없지만 해가든 아파트의 농협 하나로마트, 명수대 아파트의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입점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으로 흑석시장이 형성돼 있습니다. 흑석시장은 저렴한 가격에 좋은 식재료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고 특히 노량진 수산시장에 가까운 만큼 수산물이 꽤 좋은 편이라고 하네요. 지금 가는 곳은 해가든 아파트 지하에 있는 농협 하나로마트입니다. 매장은 352제곱미터 규모고요. 설과 추석을 제외하고 연중 무휴 오전 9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영업합니다. 하나로마트를 지나 지하철 9호선 흑석역까지 왔는데요. 이번에는 흑석역에서 단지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단지로 다시 가려는 이유는 흑석 리버파크자이가 언덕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해서 실제 얼마나 오르막인지 확인해보고 싶어서입니다. 흑석 3번 출구에서 단지까지 걸어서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을 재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3번 출구 옆에는 평화의 소녀상이 설치돼 있어 눈길을 끕니다. 소녀상을 뒤로 하고 서달로로 들어섭니다. 중앙대학교 병원 쪽으로 가다 보면 왼쪽이 흑석 1구역, 오른쪽이 흑석 2구역입니다. 1구역과 2구역은 아직 개발 계획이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이어 중앙대학교 병원과 흑석동 복합도서관을 지나면 롯데캐슬 에드포레가 보이는데요. 여기서부터 약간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이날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두 달이 넘도록 유치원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는 딸아이를 데리고 갔었는데요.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뽀로로 자전거를 타겠다고 조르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밀면서 걸어가게 됐습니다. 덕분에 카메라는 답사를 같이 간 PD에게 넘겨졌습니다. 중대부중 정문을 지나면서 오르막이 좀 더 심해졌는데요. 결국 저와 아이 자전거는 뒤처지고 카메라만 앞서가게 됐습니다. 이 오르막은 중대부중 후문을 지나 흑석 리버파크자이 단지 초입까지 이어집니다.
완공 후 303동과 304동이 들어설 것으로 보이는 공사 현장 게이트 8번 앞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시간을 확인했는데 아이고, 주머니에 카메라를 넣다 스마트폰이 눌렸는지 시간이 7초 22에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 영상을 실시간으로 확인해보니 11분 20초 걸린 것으로 나오네요. 정확하게 보여드려야 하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잘 챙겼어야 했는데 자전거를 밀면서 언덕을 오르는 것이 너무 힘들어 카메라를 넘긴 탓입니다. 체력을 좀 키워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역에서 단지 초입까지는 11분 넘게 걸렸고요. 여기서 단지 끝에 들어서는 326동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흑석 한강 센트레빌 2차를 지나 UME 아파트가 시작되는 지점부터 여태까지 지나온 오르막을 능가하는 경사가 시작됩니다. 지금이야 자동차가 거의 오토미션이지만 예전 수동기어 시절이라면 초보 운전자가 어려워하는 언덕 구간이죠. 즉 차가 뒤로 밀릴 정도의 경사도인데요. 촬영하면서 실제로 뒤로 살짝 밀리는 차도 봤습니다. 아무튼 단지 초입에서 역의 끝자락까지 6분 20초가량 더 걸렸습니다. 흑석 리버파크 자이는 단지 내 평탄화 작업을 하고 중간에 로드 엘리베이터를 설치한다고 하니 운동삼아 걷는 경우가 아니라면 단지 내 보행로를 이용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전거를 밀면서 가보니 급경사 시작점에서 단지 끝까지 체감상 10분은 더 걸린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걸어다니기 어려운 경우에는 자가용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할 것 같은데요. 단지 주변을 돌아보면서 흑석뉴타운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서달로에서 운행 중인 마을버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 단지에서 이용할 수 있는 마을버스는 동작 01번과 동작 21번입니다. 동작 1번은 달마사에서 중앙대병원 후문을 거쳐 정문 쪽으로 좌회전해 상도역, 노량진역, 대방역까지 운행하기 때문에 흑석역에서 단지로 오려면 중앙대병원 후문 정류장까지 걸어와서 타야 할 듯합니다. 또 동작 21번은 중앙대병원 후문 정류장부터 단지까지 오는 노선은 같은데 내려갈 때는 단지 우측 청호아파트와 흑석한강 푸르지오를 지나가기 때문에 흑석역까지는 좀 돌아가는 듯하네요. 이번에는 단지 남측 건너에 있는 달마공원을 찾았습니다. 달마공원이 자리한 서달산은 해발 179m의 야트막한 야산으로 자락길을 따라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 1931년 창건한 조계종 계열 달마사가 있고 약수터 정자, 수목학습원 등이 있습니다. 약수터 정자에서 흑석 뉴타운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데요. 청호아파트와 지금은 공터인 흑석 리버파크자이 부지 사이로 한강이 보이네요. 그러나 흑석 리버파크자이 일반 분양부는 저층부에 한정돼 있기 때문에 내 집에서 한강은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차량으로 이용할 수 있는 주변 편의시설을 찾아보겠습니다. 단지 남단 유앤미 아파트 건너편 5번 게이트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7시인데요. 먼저 여의도로 가겠습니다. 퇴근 시간대에 이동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궁금합니다. 서달로를 따라 내려와 중앙대병원 후문에서 좌회전하자마자 흑석로로 우회전한 뒤 130m쯤 가다 현충로에서 한강대교 쪽으로 좌회전합니다. 500m쯤 직진해서 노량진 고가차도를 넘어가고요. 고가를 넘어 노들로로 진행합니다. 한강철교를 지나 여의상류 IC에서 여의도 방면으로 진입합니다. 굴다리를 지나 좌회전하면 국회의사당이고 직진하면 63빌딩입니다. 오늘은 63빌딩을 거쳐 IFC몰로 가보겠습니다. 여의동로를 따라가다 여의도 선착장 교차로에서 수정아파트 쪽으로 좌회전합니다. 수정아파트 앞 네거리까지 450m 진행하다 우회전해서 500m 직진, 여의대로와 만나는 지점에서 유턴하면 여의도 IFC몰에 도착합니다. 13분 걸렸습니다. 다시 단지 앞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강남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7시 35분인데요. 강남 고속터미널 인근에 있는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유앤미 아파트 건너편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서달로를 따라 내려가 중앙대병원 입구 교차로 흑석역과 만나는 지점에서 우회전해서 현충로로 진입합니다. 현충로를 따라 1.2km 직진하다 현충원 교차로에서 동작교 쪽으로 좌회전합니다. 동작대교 밑을 지나 500m 직진하다 반포아파트 단지 쪽으로 우회전해서 400m쯤 가면 구 반포역이 있는 반포본동 삼거리입니다. 삼거리에서 좌회전한 뒤 신반포로를 따라 800m쯤 가면 신반포역이 있고 700m 정도 더 가면 신세계백화점 강남점과 강남고속버스 터미널이 보입니다. 7시 50분이니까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저는 지금 단지 건너편에 자리한 달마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주변과 차량으로 인근 생활편의시설까지 둘러봤는데 어떠셨나요? 지하철역은 생각보다는 가까웠고 초등학교, 중학교는 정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언덕은 아예 자전거를 끌고 올라오는데 너무 <laughs> 힘이 들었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궁금하네요. 분양가를 비롯해 사업 전반에 관련된 사항은 다음 편인 거기가 궁금하다를 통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큰 힘이 되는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발품대행소 거기.